전기 펌프로 완벽한 캠핑 캠핑을 완벽하게 바꿔줄 혁신적인 상품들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Qunature 전기 공기 펌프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진짜 다기능이라서 캠핑 에어베드부터 수영 링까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. 약 이십 초 만에 알오 매트리스를 팽창시키는 걸 보니 완벽함이 느껴짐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한 것도 마음에 들어. 디자인도 깔끔하고 휴대하기 좋으니 캠핑 필수템으로 추천. 이젠 캠핑 가면 걱정 없이 편하게 쉬어야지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에 완전 필수인 미니 전기 공기 펌프를 발견했음. 이 작은 녀석이 유에스비 충전으로 작동해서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어. 에어 매트리스, 수영 반지 등 다양한 것들을 빠르게 부풀릴 수 있어서 완전 속편함. 가벼운 크기로 휴대도 간편하고 불빛 기능까지 있어 캠핑할 때 유용하더라고. 진짜 이거 없으면 캠핑 못 간다고 해도 과언 아닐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에 딱 좋은 휴대용 미니 무선 전기 공기 펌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진짜 편리해. 무선이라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고 팽창과 수축이 동시에 가능해서 에어베드나 쿠션도 순식간에 준비 완료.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볍고 컴팩트해서 가방에 쏙 들어가. 여행할 때 필수템이야. 품질도 좋고 사용하기도 간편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